그것도 맛있어?
예뻐요? 언니한테 줘야 되겠다. 언니한테 언니.
우와!
감사합니다. 이 머리랑 머리랑 목도리랑.
안녕하세요.
남동향 집은 아침 해가 잘 들어와서 하루가 일찍 시작돼요. 전날 저녁에 설거지했던 식기류들 정리하며 하루 시작해요. 모닝팩도 빠질 수 없죠? 샤워하기 전에 팩을 해야 되는데 저는 다 씻고 팩을 오래 하는 게 좋더라고요.
오늘 배송시킨 거는 앵커 휘핑크림, 포기 로메인, 와일드 루꼴라, 두부, 태국산 샬롯이라고 궁금해서 한번 시켜봤어요. 자색 양파 같은 건 줄 알고 한번 먹어볼게요.
오늘은 고등학교 시절 친구들을 만나기로 했어요. 결혼 전까지는 잘 만났었는데 결혼하고 나니 뜨문뜨문 만나게 되다가 얼마 전 친구 어머님이 하늘나라로 가시면서 장례식장이 동창회 모임이 되었던 날이 있어요. 십 대, 이십 대에 청춘을 함께 불살랐던 친구들이라 삼십 대에는 서로에게 부재였지만 사십 대 때는 더 자주 만나며 살고 싶어요. 여보 당신 아침 챙겨주고 친구 만날 준비해야죠.
수능이 다 해가지고 이렇게 담아봤어요.
한 송이도 포기 못해서 오래 보고 싶은 마음에 매일 물 갈아줬어요. 오믈렛 갈게요. 요즘에는 야채 가득 넣어서 오믈렛 만들어요. 아침에 이 메뉴밖에 안 만드는데 재료라도 조금씩 다르게 넣어야죠. 잠봉베르 치즈도 추가해줬어요.
헤일이 르시랑스에서 구매한 올리브빵이 진짜 너무 맛있어요. 지금 먹고 있는 올리브유는 미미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주세페 주스티 발사믹 삼십 년산이에요. 두 가지 제품 먹고 있는데 비싸지만 너무 맛있어요.
양이 너무 많은데?
많아?
응,
좀 먹어줄까?
응.
계란만 반쪽 먹어줄까?
어, 양 많다.
알았어. 그럼 되지. 난 이따 먹으려 했는데 지금 먹어야겠다. 그치?
지금 먹어.
그렇게 맛있어?
맛있지?
이렇게 찍어 먹는 건 너무 좋아하지.
음, 너무 맛있어.
한 입 베어 먹으니
음! 맛있어! 대박이다 이거. 흠, 완전 흠뻑 적셔 먹어야 돼.
경기도 파주에 올 일 있으시면 꼭 드셔보세요.
음! 이렇게 먹으면 올리브유를 진짜 많이 먹겠다. 나 그냥 삼십 년산.
그치. 이거 그냥 먹어봤어?
응. 맛있어.
부드럽지?
응. 다른 거 절대 못 먹어.
이게 자꾸 등급을 높, 높이면 안 돼.
왜 안 돼? 먹으면 안 돼? 좋은 거?
아니, 자꾸 너무 높, 높이려고 하면 저거 똑같아. 소 안창살 먹다 딴 거 먹으면 너무 맛없는 거랑 똑같아. 올리브유를 비빔밥하고도 비벼 먹으면 돼.
응.
참기름 안 넣고.
음. 음.
여보 당신은 운동 가고 저는 친구들 성림내서 만나기로 했어요.
너무 맛있다. 예뻐요? <laughs> 카메라 빨이 안 받는다고 그러던데 사람들이. <laughs> 아유, 온 것 같아. 사모님 손님 오신 것 같아.
아, 문이 많지.
누구세요?
젊은 날을 함께했던 고딩 친구들 도착했나봐요.
누구세요? 어서 들어오세요. <laughs>
이거 닫아?
어, 어, 닫아.
내 이제 닫아? 어씨, 무슨 드라마 찍는 줄 알았어.
아, 김, 왜?
뭐 출중하게 막.
<laughs> 무서워.
이거 뭐야?
어?
야, 이거 뭐 찍는 거야? 아, 야, 너 이런 게 일상이야?
<laughs>
<laughs> 깜짝이야. 야, 나 뭐 사올 게 없어가지고.
아, 뭘 사와.
아니야. 나 빈손으로 오기 그래서 뭘 맛있는 걸 사오고 싶었는데.
아우, 얘 좀 봐, 진짜. 저거, 저거 신어, 쓰레빠 신어, 쓰레빠.
아, 슬리퍼 신어야 돼? 어, 그래.
어, 너의 발이 소중하니까.
야, 근데
뭐 사온 거야? 뭔지 모르지만 일단 들고 가볼게, 가방이랑. <laughs> 아이, 참. 아이, 참.
아이 참.
아이 참.
아이 뭐야. 김소가 사온 건 궁금하더라.
어렸을 때부터 센스가 어마어마했거든요.
어? 리치몽, 리치몽드. 우리 이거 이제 서 아니 <laughs> 리치몽드 이거 혜연 씨가 사왔던 그거 아니야?
미친놈들이라고? 어, 어.
그치? 얘는 뭐 이렇게 얘는 뭐 이렇게 고급진 걸로 사와? 아, 진짜.
네 친구야.
아, 그러니까. 아니, 명품인가 해서. <laughs> 아니 얘가 고급진 애거든. 그래서 <laughs> 혹시 이런 혹시 이렇게 들고 왔는데 프라단가 해서 한번 봤어요?
그럼 그럼 네가 더 웃겨.
<laughs> 사모님 일단 커피 한 잔 뽑아주시고요.
아줌마, 아줌마, 아줌마는 이 집에서 일하신 지가 한참 되셨는데 아직도 커피를 뽑을 줄 몰라요?
<laughs> 예? 예. 전 몰라요. 저는, 저는 치매 환자예요.
아, 그래요?
<laughs> 예.
환자분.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이고, 커피가루 다 떨어져갖고 지금.
간호사 선생님, 커피 좀 주세요.
그래도 커피 뽑을 줄은 몰라도 청소할 줄은 아시잖아요.
어, 나 손님 왔어요. <laughs>
저의 이십 대 청춘을 가장 화려하게 만들어줬던 친구.
잠깐만, 나 너무 쑥스러운데?
아, 아.
둘이 진짜 많이 놀러 다녔어요. 인생 첫 번째 해외여행도 둘이 홍콩으로 다녀왔었어요.
집에 커피 머신 없어?
어, 없어. 아니, 그 뭐지?
응, 어, 어.
돌체 구스토? 그거 있긴 있는데, 안 쓰지.
어. 얘 미니멀이네?
<laughs> 그냥.
음, 왜 안 써?
오랜만에 만났는데도 예전과
진짜?
잘 마실 일이 없어.
똑같고
헉, 이거 뭐예요, 이거는?
음.
어, 이거는 건강.
저 다단계 영양주스.
아,
어,
<laughs> 우리
진짜.
그렇지.
다단계 제품 좋아하잖아.
아, 되게 빠르다, 설명이.
응.
다단계 영양 주스 맞아. 몸 생각해야 될 나이라서.
되게, 와, 멋지다. 헉, 감사합니다. 와, 너, 너무, 오, 웬일이야.
저희 거. 우리 아줌마도 한 잔 주세요.
아, 고마워, 고마워요, 사모님. <laughs>
죽마고우 한 명 더 입장. 이 친구가 우리 여보당 신랑 소개팅 해줘서 결혼했어요. 남자친구랑 헤어질 때마다 다음 소개팅 잡아줬던 친구. 고딩 때는 맨날 수업 시간 때 자고 쉬는 시간에만 일어나서 매점 갔었던 친구인데 유학도 갔다 오고 대기업 다니고 집순이인 제 눈엔 커리어 우먼인 친구예요. 저는 제가 집에 있어서 그런지 일하는 친구들이 너무 멋있어 보여요. 그녀들의 목소리만 들어도 고등학교 때로 돌아간 것 같아요.
네.
그래, 또 열심히 또 포장을 하시는 거야.
어.
그래가지고 우리 포장 싫어해.
다 버리는 것도 아깝고.
포장을 하시길래 내가 알았어.
얼른 물에 꼽아, 사모님.
<laughs> 얼른 물에 꼽아.
너무 이쁘다. 어, 세상에.
진짜 오랜만이다.
어, 제 친구인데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 여기야 미로야. 야, 너 집이 너무 예쁘다.
약간 홈캠핑 느낌으로 신나게 한상 먹었어요. 친구가 사온 디저트 먹으려고요.
그래.
우리는 절대 우리 돈 주고 못 사 먹어.
아줌마,
나도 그냥 다른.
아니, 환자분 <laughs> 정신 차리세요.
아메리카노 따뜻한 걸로. 아줌마, 아메리카노 따뜻한 걸로 네 잔 좀 타오실래요?
옛날에는 빠다코코나 사 먹었는데 이제 이렇게 고급진 쿠키를 먹어요.
와, 진짜 고급지다. 뭐야? 헉, 막 영어로 써있고 이쁘다.
학창시절에도 반에서 처음으로 산요 핸드폰 사서 들고 왔었던 친구예요.
이거 뭐 제니 쿠키 비슷한.
나 이 케이스 이거 나 케이스 좀 가질게.
이런 사소한 만남이 뭐라고 그렇게 시간을 못 냈을까요? 영상을 편집하는 순간에도 친구들의 음성을 들으니 학창시절 장난치던 게 생각나고 얘네들은 인간 타임머신인가 봐요.
걸렸다.
정말 너 진짜 애 한 다섯은 낳았어야 되는데.
한 친구는 애가 셋, 한 친구는 애가 하나인데 저도 제가 이렇게 애가 없이 살게 될 줄 상상도 못했어요. 인생은 참 상상치 못하게 돌아가는 것 같아요.
맛있겠다.
그래서 그런지 어쩌면 내일이 없는 거 아닐까 하는 생각도 자주 들어서 가족들에게 항상 사랑을 표현하는 편이에요.
아, 어, 나 이거 왠지 먹어본 것 같아.
우와, 나 이거 처음 먹어봐.
얼마 못 논 것 같은데 다섯 시간이 훌쩍 지났더라고요. 사람들 만나면 기가 빨리는 아이인데 오늘은 충전.
야, 나 이거 너무 바꾸만 간다.
아, 그냥 뭐라고.
잘, 잘 넣게.
아, 아니, 이거 사, 삼 인 가족이라서 세 개 컵 줬어.
어, 그래.
응.
세 개짜리 또 다른 거 줄게.
어, 진짜요?
뭐? 어.
이십 대 때는 친구가 저보다 먼저 일을 시작해서 돈도 많이 쓰고 좋은 데도 많이 데리고 다녀줬었어요. 그 추억으로 살아가는 것 같아요.
아, 책상 가지고 가라니까, 책상. <laughs> 뭐야, 성님, 그거?
이거 세 개짜리.
아.
어, 감사합니다. 그, 그 컵 하나는 내 거였는데.
응.
어, 어.
진짜요?
이 컵도 여기 중에 하나 내 거였는데 우리는 몰아주거든.
아, 진짜?
어, 어.
이거 한번 열어서 보여줘봐.
어, 이거 보여줄게.
이거 김서 스타일이야.
이거 stacking 되는 거야.
오, 감사합니다.
김서 스타일이지?
오, 네네.
이렇게 stacking 되면 좋잖아.
응.
난 이렇게 자리 안 찾아서.
네, 위에 쌓는 거요.
어.
오, 예쁘다.
이렇게.
아, 이거 이쁘지? 응.
어.
핫초코 타줘야겠다.
더 좋은 거 주고 싶어요.
너 많은데?
차 있잖아. 더 줄 거.
하나도 아깝지 않은 친구들.
더 줄 거 없어, 성희?
수진 지인들 내가 차를 가지고 올게.
응. 응. <laughs> 아니,
그러니까,
운전을 배워서 차 타고 올게.
아니, 아니, 책상 가져가고 성희 러그 없어?
어.
그거 좀 봐.
어떻게 들고 가?
<laughs>
밖에 밖에 남편이랑 일선 트럭.
따끈하게 배송된 곱창도 성님이 나눠줬어요.
이런 거 좋아하고.
성희 이수지는 족발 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음.
족발 괜찮아. 아, 저는 곱창 주세요, 곱창.
야.
곱창 하나만 주십시오. 야, 곱창을 볶으려면 두 개는 볶아야 되니까.
아니야, 혼자 먹어도 되니까 하나만 주셔도 돼요.
음. 아유, 두 개는 볶아야지 가족들이 같이 먹어.
응.
어, 인심 좋다, 성님 이 가게.
족발이야 이거.
응. 족발 맛있던데? 먹어.
그, 그 죄송한데 쇼핑백
몇 년 만에 만나도 만나는 순간 고등학교 시절로 돌아가게 해주는 어릴 적 친구들은 인간 타임머신 같아요.
어, 엘리베이터까지 모셔다 드릴게요.
아쉽다.
아쉽지? 재밌지?
너무 빨리 가는 것 같다. 시간 있을 때 야, 애들이 이렇게 컸으면 이제는 일 박 이 일로 해야 되는 거야.
그래.
아직 한참 아이들 키울 때라 얼른 키우고 다시 같이 놀고 싶어요.
잘 가.
아쉬워. 또 만나.
일 층인가?
야, 일 년에 네 번은 만나야 되지 않냐?
알겠어.
그지? 싫은가 봐. 싫은가 봐. <laughs> 잘 가.
성님이 육개장 끓였다고 와서 가지고 가래요.
가자, 가자, 여보. 여보, 여보 또 신발 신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육개장 가져왔어.
큰 거 갖고 왔네? <laughs> 지금, 지금 봄인데 한겨울이야?
아, 추워! 선생님. 추워.
맛있겠다.
육개장 매콤하니 맛있다.
음.
진짜 맛있어.
여보, 성님이 끓인 거 내가 가서 저녁에 줄게요.
양심껏 덜어?
여보, 저 앞에서 나 찍어. 저 앞에서 나.
잘 찍어 또 욕먹지 말고.
아, 오늘 지금 오늘 좀 민감해, 좀 오늘 좀 예민해.
아니, 오늘 나 막 화가 나.
아니, 그게 아니라 저기 그 육개장은 네가 끓인 것 같다 오늘 야외에서. <laughs> 국밥집 아줌마 이 머리랑 머리랑 목도리랑.
안녕하세요.
앞치마에다가 그 조끼까지 입으니까.
서울서 오셨어? 육개장 잡수러 왔어? <laughs> 맛집인 거 어떻게 하셨어? 아이고 참.
아줌마 정신 차리세요.
안녕하세요. 정말. 여보, 음. 이거 내가 제주도에서 다 따온 거야, 고사리.
<laughs> 네가 다 따왔어?
그게 아직까지 남아있어? 일 년 전께?
그럼. 선생님, 이 정도면은 이 인분 된가?
어, 더 가져가도 돼. 더 좋아하는 거니까. 참. 불고기도 있어요. 그 불고기도 싸가.
어저께 준 거 있어.
어제 내가 불고기를 줬어.
엊그제였나? <laughs> 선생님, 이 정도면 됐지? 어? 선생님, 건더기도 먹어도 돼?
건더기 너 먹어. 우리 더 넣어도 되니까.
나 버섯 좋아하는데 버섯 가져가도 돼, 선생님 이거?
응, 응. 버섯 더 넣으면 되니까 많이 가져가.
이만큼이면 됐어.
응.
어, 여보 됐어. 그만.
이모부한테 내려달라고 그래.
네,
얼른 봐.
저기 아직 키가 거기까지 안 닿았고.
선생님, 일하는 아, 아 일, <laughs> 일하시는 분 혹시 나 잘렸어? <laughs> 새로운 사람 들였나 봐.
몇 개 필요해?
<laughs> <laughs> 새로운, 새로운 분 혹시 드렸어요?
어때? 듬직해?
<laughs> 일 잘하셔?
어,
형부의 앞치마 맨 뒷모습이 너무 웃기더라고요.
아니 지금 다 해놓은 거거든?
한 개만 올리면 돼요.
뭐 다 했다고?
발 아래 밥상 옆에요.
저기 너 거 영상 좀 볼래? 재밌거든? 내가 편집해놓은 거?
나? 나? 뭔데?
성님이 자꾸 국밥집 아줌마 같대요.
국밥집 아줌마? 아니, 집이 추워.
바지 좀 올려.
저는 배가 쫑기는 게 싫어서 내려 입는 걸 좋아해요.
아, 저거야? 저거 교체한 거야?
어, 할머니 바지 같이 입었어.
저거 되게 작다.
그러니까 요실금 온.
저거 작네? 뭐 저렇게 작아? 하나 더 없어?
그러니까 두 개밖에 안 준다고.
음.
저기 두 개야.
저게 다야?
응.
음. 음. <laughs> 왜요?
<laughs> 걷는 거 왜 그래?
잠깐 여기 왜 왔는지 까먹고 여기저기 참견하다가
나올라 그래서. 아, 맞다. 여보 가자. <laughs> 안녕히 계세요. <laughs> 사장님 안녕히 계세요.
잘 가.
응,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다녀오세요.
응,
이제 부산 가시는 거잖아.
응, 내일 가야죠.
응. 사장님.
어.
내일 봐.
어.
아, 여보, 아, 아 이거 여보 신발이지. 미안. 응. 아, 여보, 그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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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따라 들어와요. 여보, 문 열어줘야지, 마누라. 어, 힘들어. 어, 어.
앞집만 다녀와도 체력이 방전되는 몸.
오, 바람이 장난 아니다.
응.
<laughs> 안 열려.
아니, 이거를 눌러, 그거 눌러. 어.
응.
여보. 어, 여보, 문 열어줘요. 끄면, 아직 끄면 안 돼. 마지막까지 될 거야. 눌, 그 눌러줘요. 응. 여보, 나 멋있었어?
응.
응.
그래, 그래.
괜찮았어?
괜찮았어.
어. 고생 많으셨어요, 여보. 이제 쉬세요. <laughs> 진짜 맛있어.
저는 쉐이크 먹고 여보만 육개장 먹었어요.
나 좋아하는 맛일 텐데.
응.
나 내일 낮에 먹으려고.
그래, 많이 먹어.
응. 지금은 먹으면 살찌니까.
응. 계란 때문에 안 매워.
응. 여보, 불고기 다 잡사요.
응.
나 좀만 저기 누워있을게요.
응.
밥 다 먹고 일찍 누웠어요. 저녁 여덟 시. 여보 당신이랑 같이 누워서 넷플 보는 시간이 참 힐링되는 시간이에요. 모두 안녕히 주무세요. 시청해주신 구독자님들 오늘도 건강하시고 빛나세요.